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면암 최익현의 한시 순천사인 조종헌을 감상하겠습니다. 순천사인 조종헌, 순천선비 조종헌. 원래 이 시의 제목은 좀 깁니다. 조종헌과 그 화건묵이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어, 며칠 지내면서 어, 시도 쓰고 놀았다 하는 그런 어, 제목의 시인데, 여기서는 줄여서 순천선비 조종헌 이것만 어, 썼습니다. 이 시의 형식은 칠언율시고요. 주제는 흑산도 기양살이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빈년영해 적감비 시처봉인 희가지. 한 해 한 해 기양살이에 슬픔을 견디는데 여기서 그대들을 만나니 기쁨을 느끼네. 군감영정 삼척헐 성은감사 일범이. 원성이 조정에 가득하나 법이 소용없고 임금님 은혜로 죽지 않고 돛담배를 탔네. 위려미이 단언해 누경유다 해후기. 위리한 지중이라 화목한 만남이 어려운데 누추한 곳이지만 오히려 만날 약속 많네. 일만강성 선발촉 간경정수 멱신시. 날은 저물고 육지 가는 배 출발 촉박한데 가는 사람 소매 잡고 새로운 시를 찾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빈년영해 적감비. 한자 뜻은 자주빈, 해년, 고개령, 바다해, 자치적, 견딜감, 슬플비. 해석은 한 해 한 해 기양살이에 슬픔을 견디는데, 빈년은 해마다 한 해 한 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해는 이제 고개와 험한 고개와 바다로 간다 해서 그 기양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최익현은 이미 대원군 탄핵 상소를 하다가 제주도로 기양을 한번 갔었죠. 그 다음에는 일본하고의 그 강화도조약 개항을 반대하는 그런 또 상소문을 올렸다가 이번에는 또 흑산도로 기양을 가게 됩니다. 아, 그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처봉인 희가지. 한자 뜻은 이시, 고처, 만날봉, 사람인, 기쁠희, 가이가, 알지. 해석은 여기서 그대들을 만나니 기쁨을 느끼네.
군감영정 삼척헐, 한자 뜻은 무리군, 원한감, 찰령, 조정정, 석삼, 자척, 실헐. 해석은 원성이 조정에 가득하나 법이 소용없고, 어, 삼척은 어, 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에, 그 당시에 그 일본이 개항을 요구해 가지고 일본과 그 조약을, 어, 개항 조약이죠. 개항 조약을 맺으려 할 때 많은 그 선비들이 또, 어, 최익현과 함께 상소문을 올리고, 어, 반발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은감사 일범위, 한자 뜻은 임금성, 은혜은, 덜감, 죽을사, 한일, 돗범, 위태할 위. 해석은 임금님 은혜로 죽지 않고 돛담배를 탔네. 이 당시에 그 상소문을 올리고, 어, 말하자면 요즘 말로 하면 데모를 하다가, 어, 반대파에서 이제 최익현을, 어, 사형을 시켜야 된다 이런 맛도 상소문도 올라오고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죽을 고비에 있었는데, 예, 고종이 이제 최익현을 좀 봐준 거죠. 그래서 죽이지는 않고, 어, 흑산도로 이제 귀양을 보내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려미이 단원해, 한자 뜻은 에어쌀위, 농막집여, 아직미, 시울이, 단체단, 둥글원, 모일해. 해석은 위리안치 중이라 화목한 만남이 어려운데, 여기서, 어, 위려는 아마 그 위리안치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위리안치는, 어, 죄인을 이제, 에, 집안에만 머물도록 하는 그런 그 형벌입니다. 그래서 그 집 그 울타리를, 가시 울타리, 탱자나무죠. 탱자나무 울타리를 하고 그 죄인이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형벌인데, 아마 그 최익현은 그 당시에도, 어, 그, 그 좀 자유롭게, 에, 에, 자유로운 상태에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경유다 해후기, 한자 뜻은 더러울 누, 지경경, 오히려 유, 마늘다, 만날 해, 만날 후, 기약할 기. 해석은 누추한 곳이지만 오히려 만날 약속 많네. 위리안치의 그 형벌을 받았지만은, 어, 조금 자유롭고 또 최익현의 명성을 듣고 멀리서 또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고, 또 주변에 있는 동네 아이들도 가르치기도 했고, 어, 그랬다고 합니다. 일만강성 선발촉, 한자 뜻은 날일, 늦을만, 강강, 성성, 배선, 떠날 발, 재촉할 촉. 해석은 날은 저물고 육지 가는 배, 출발 촉박한데, 이제 배가 이제 에, 육지로 나가는 배가 있어서 이제 그 손님들이 이제 그걸 타고, 어, 나가야 되겠죠. 강경정수 멱신시, 한자 뜻은 강할강, 이끌견, 갈정, 소매수, 찾을 멱, 새로울 신, 시시. 해석은 가는 사람 소매 잡고 새로운 시를 찾네. 아마 끝까지 헤어지면서도, 어, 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 풍경을, 어, 표현한 것 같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빈년형의 적간비, 시처봉인 희가지, 한 해 한 해 기양살이에 슬픔을 견디는데 여기서 그대들을 만나니 기쁨을 느끼네. 군감영정 삼척헐, 성은 감사 일범이, 원성이 조정에 가득하나 법이 소용없고 임금님 은혜로 죽지 않고 돛단배를 탔네. 위려미이 단언해, 누경유다 해후기, 위리한 지중이라 화목한 만남이 어려운데 누추한 곳이지만 오히려 만날 약속 많네. 일만강성 선발촉, 강경정수 멱신시, 날은 저물고 육지 가는 배 출발 촉박한데 가는 사람 소매 잡고 새로운 시를 찾네.